안녕하세요. 할리치킨헤드 김솔기 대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어, 이번 오월달, 가정의 달 오월달 어, 신차 구매 프로모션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난달 사월달이랑 크게 달라진 점은 사실 많이 없습니다. 그래갖고 팔팔삼과 천이백, 요 스포스터 패밀리 같은 경우는 지난달 프로모션이 그대로 연장됐어요. 굉장히 좋죠. 네, 다만 지금 재고가 많지 않아 가지고 어, 조금 구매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서둘러 주셔야 됩니다. 지난달 프로모션을 잘 모르셨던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팔팔삼 슈퍼로우냐, 그것을 제외한 나머지 팔팔삼과 천이백 모델이냐, 이렇게 나누실 수가 있고요. 팔팔삼 슈퍼로우 모델 같은 경우는요, 현재 선택 일과 선택 이 해가지고 두 가지를, 두 가지 중에서 고르실 수가 있는데요. 선택 일을 택하셨을 때에는 차량 금액을 최대로 많이 할인을 받아가지고 최대 이백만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생 엔진오일 무상교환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선택 이는 무엇이냐? 차량 금액은 오십만 원 할인을 받고요. 대신에, 어, 조금 장기로 해가지고 할부를 무이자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 개월까지 무이자를 받으실 수 있고요. 육십 개월 무이자 할부 또는 무이자 리스가 가능하시고 거기에 평생 엔진오일 무상 교환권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팔팔삼 슈퍼로우를 제외한 나머지 팔팔삼 또는 천이백 스포스터 패밀리 안에 있는 모델들은 어떤 프로모션을 받으시냐? 똑같이 선택 일과 선택 이가 있습니다. 선택 일의 경우에는 차량 금액을 최대 삼백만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 삼백만 원 할인과 더불어 평생 엔진오일 무상교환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선택 이는 앞서 말한 팔팔삼 슈퍼로우처럼 오십만 원을 할인받고 육십 개월의 장기 할부를 무이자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육십 개월 무이자 할부 또는 무이자 리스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시고 역시나 평생 엔진오일 무상교환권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와, 대단한 혜택이죠. 다만 모델이 지금 재고가 많지가 않습니다. 서두르셔야 돼요. 자, 그럼 다음 패밀리인 소프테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소프테일 같은 경우는 지난달 같은 경우는 팻보이 일공칠, 일일사 요 두 가지 모델이 굉장히 혜택이 좋았어요. 그럼 이번 달엔 어떤 모델이 좋으냐? 팻밥 일일사와 헤리티지 일일사, 오, 이 모델들도 혜택을 할 줄은 몰랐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모델에 관심을 가지고 계셨었다면 이번 달이 아마 기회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팻밥 일일사의 경우에는요, 최대 차량 금액을 백육십만 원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이십사 개월 무이자 할부라든가 무이자 리스 해갖고 이자 지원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이나 의류 매장에서 사용 가능하신 크레딧도 백만 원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백만 원어치 의류를 하시든가 아니면 옵션을 하시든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거기에 헤리티지 일일사, 헤리티지 일일사 같은 경우에는요, 차량 금액이 조금 더 비싸죠. 그래서 차량 금액을 조금 더 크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백만 원 할인에 어, 이십사 개월 무이자 할부나 무이자 리스가 가능하시고요. 거기에다가 이백만 원 이제 옵션이나 의류에서 사용 가능하신 크레딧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한 혜택이 분명합니다. 삼천육백구십만 원의 차량 금액에서 이백만 원의 할인이다. 그거는 엄청난 차이인 거죠. 자, 그럼 투어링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 투어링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재고가 전체적으로 많지가 않지만 특히나 더 재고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갖고 차량 금액 백만 원 할인, 그리고 이십사 개월 무이자 할부 또는 무이자 리스 해가지고 금융 프로그램이 있고요. 거기에 크레딧 이백만 원을 제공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 모델 다 동일해요. 그리고 CVO 패밀리 같은 경우는 지금 차량 금액 백오십만 원을 해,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거기에 크레딧은 이백만 원을 제공을 받으십니다. 역시나 무이자 할부 이십사 개월, 무이자 리스 이십사 개월 가능하십니다. 언제든지 내가 할리데이비슨 라이더가 되고 싶다, 혹은 신차를 구매해가지고 한번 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할리치킨헤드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